안녕하세요. 전 박지우예요. 저는 바타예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 촬영할 거는 닌자 거북이에요.
아, 닌자 거북이요? 우와, 닌자 거북이가
이거 똑같이 있어요.
아, 카트도 있고요.
네. 제가 보여줄게요.
뽀로로 카트. 네.
여기에 이게 있는데 이걸 누르면 문이
애기 타는 거예요.
아, 문이요?
열려요.
아, 거북이가 4마리가 다 있었네요. 저거는 닫혀가지고 없는 줄 알았는데.
하나, 그리고 이걸 누르면 얘가 아이고.
아니,
태어나.
네. 이렇게 했어요.
이걸 누르면 이렇게 얘가 떨어져요.
아, 아, 그러군요.
네.
떨어지는군요. 또?
그리고 이걸 올리면 물이 올라가요.
<laughs> 이거 재밌네요. 한번 엄마도 해봐도 돼요?
네.
이렇게 올리라고요? 보라색 요거를?
네.
우와, 오, 올라갔다.
그리고 해보예요.
네, 해보세요. 올려보세요. 그죠? <laughs>
그리고 요 뒤에
옷 찢지요.
네.
요거 뒤에는 요게 있는데 요걸 돌리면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이렇게
어. 네네.
네.
떨어지는 저희 이걸 돌리면 여기 돌아가요.
보여요.
아, 어지럽네요. 돌아가는 것까지 있네요.
맞다.
이 닌자 거북이를 어떻게 모으게 되셨나요?
햄버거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이 방구쟁이야. 쉿, 미안해요. <laughs>
가게에서 부지런히 샀어요.
안 그래요, 그래도.
아, 햄버거 가게요?
하나씩.
혹시 어느 햄버거 가게를 가요?
하나. 저희 집 앞에 햄버거 가게요.
아, 거길 가면은 그렇게 장난감도 주나요?
네.
아, 그래요. 우리 맥도날드에 가서 해피밀이라는 아이들용 햄버거를 시키면 요렇게 장난감도 받을 수 있어서 지우랑 채연이가 장난감을 많이 모았지요?
네.
어떻게 이거,
꼬리가 너무 지어서 잘렸어요.
아, 꼬리가 길어서 잘랐어요?
네.
채연이 꼬리가 있나 봐요?
아닌데.
그러면 누구 꼬리를 잘랐어요?
그리고 이거 하나씩 분리해가지고 하나씩 다시 보여드릴게요.
예, 유이코요.
아, 유니콘. 아, 그렇죠. 마이 리틀 포니에 나오는 유니콘들.
요 뒤에는 요런 게 있는데 여기에 닌자 거북이 어떤 거냐 숨은 거예요.
마예지 포니, 마예지 포니.
아, 그래요. 네, 걔는 자꾸 떨어지네요. <laughs> 네.
그리고 여기 뒤에도 이게 있고 요 뒤에는 벽도 있어요.
이거는 좀 누구야 먹을 수 있어요, 엄마가.
아, 그래요. 냉장고에서 나온 킨더조이를 바로 먹으려고 했더니 너무 힘들어요.
딱딱해요.
너도 나야, 야.
그리고 여기엔 요게 있어요.
그럼 먹을 수 있어요.
아, 그거 뭐예요?
여기 뒤에 동그란 게 있어요. 그리고 얘도 동그라미가 있는데 얘 빼면 이게
네.
봐봐요.
있어가지고 여기에다 이걸 끼면 돼요.
아, 그런 거예요?
봐봐요.
이게 뭐예요?
호텔.
아, 부채. <laughs> 그냥 부채는 아닌 것 같아요.
호텔이에요. 호텔.
아, 그래요. 부채예요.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인사를 해주세요, 그러면.
바이바이.
바이바이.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